호박죽 되고 싶으십니까?
한 대 맞아볼래?
아니 괜찮아.
한 대만 때리면 안 될까?
아니야. 지금 접속해도 되나?
뭐야?
호박동화?
아, 접속해도 된다.
선배, 호박죽 되고 싶으십니까? 빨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다 모였는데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미추는 선배 취급이 왜 이래?
<laughs> 나 그래도 지금 굉장히 감동인 게 뭔지 알아? 다들 스킨을 잘 적용하고 왔다는 거야.
스킨 어떻게 바꾸는가? 그 루야 형의 스킨 어떻게 바꾸는가?
자, 마인크래프트 런처를 켜.
루야 영희야, 본인은 앞에서 봤을 때는 드라큘라 같은데 왜 뒤로 보니까 쓰레기 봉투 같니?
<laughs> 아유, 우리 쓰레기 봉투를 여분이 많이 남았나봐. 시작했대 얘들아, 흩어지자. 시작. 어? 초록 상자. 어? 어씨, 나이스. 바로 바꿔. 오케이, 코인. 코인을 좀 열심히 모아야 될 것 같아. 그치?
잠깐만 얘들아.
아니 디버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
우와!
담별 복원지소 은하수 호프.
일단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은하수 호프.
한 번만 달려주자.
우리
잠깐만. 이자는 뭐지? 파모? 아, 상추를 캐면은 바꿔준다는데?
어떻게 나가?
잠깐만. 여기다!
마녀 맞네 이거!
마녀하고 뭔 상관인가? 문이지 않은가? 아, 정말 진짜.
이거 어떻게 봐?
알사탕무는 문두드리기 아이템을 사용하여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템이 있나 보다.
일단 이거 좀 볼까? 34. 근데 뭔가 높은 숫자가 다른 사람들 높은 숫자 못 갖게 내가 가져가. 일단 아직 뭐가 좋은진 모르겠지만. 나 벌써 19개나 모았다?
예. 아니 그새? 왜 이렇게 잘 모아?
너가 못 모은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혹시? 아 미안.
너 왜 사람한테 그렇게 팩트 폭력을 해? 너 진짜 못된 아이구나.
미안.
<laughs> 순간 T 자아가 나왔나봐. 구구 많이 모았어?
아, 열심히 파밍하고 있어.
몇 갠데?
나 12개.
그런 의미에서 한 대 맞아볼래?
아니 괜찮아.
한 대만 때리면 안 될까?
아니야.
아, 그래도 한 대 맛있어 보이는데?
그거 아니야. 나 없어.
아, 사탕 조각이 없어?
어, 없어. 나 그냥 다 없앴어.
아, 진짜?
어.
달리기가 빠르지? 못 따라잡겠네?
야, 얘는 어때? 야, 얘 때리자. 얘 좋아 보인다.
야, 너 뭐라 했냐? 너 마녀지?
아닌데? <laughs> 나 꼬마야.
너 사람들 막 때리고 다니던데?
넌 근데 좀 때리고 싶게 생겼다.
너
나 먹을 걸 안 먹고 왔어.
모구구!
이따 다시 싸우자.
모구구! 모구구!
아,
모구구!
아니 먹을 거 먹고 싸워도 야 공평하게 먹을 거 먹고 싸워.
난 공평하게 하지 않아. 제발. 안녕. 30개.
뭐 좀 살려고 왔나?
30개. 6개 모자라요. 깎아주시면 안 돼요?
깎아주고는 싶은데 이게.
깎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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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깎아줘!
여기서 더 깎아 좀 남는 거 없어.
각투.
각퇴! 야 임마 이 자식아.
일단 나는 벌써 수학이 나름 좋아. 일단 28개를 모았고 3개나 찾았어. 진짜 문인지 가짜 문인지 모르지만 문을 3개나 찾았고.
어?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 일로 와!
TP 된다! TP 된다! TP 된다! TP 된다! TP 된다!
거이트! 죽여주마.
아 됐다 됐다. 아 다행이다.
그
잠깐만.
빨리 빨리 해주세요.
아저씨가 계산이 느린가 봐, 나이 먹어서.
야 이 꼬맹이들아.
<laughs> 아 미니게임 1분 전인데. 피 파셨어 고마워. 아 가졌다. 아이 소래가 아주 그냥.
꼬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셨다 오셨다.
이 목소리는
<laughs> 목소리 좀 익숙한데.
지금부터 호박동화 미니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1학년 5반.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플레이할 미니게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게임의 제목은 소수결 게임입니다. 해는 동쪽에서 뜬다. OX. 나는 X를 혼자 선택했는데 나머지가 전부 동그라미를 선택했다. 그러면 나 혼자 10점, 동그라미를 고른 나머지 9명은 10점을 각자 나눠 갖게 됩니다. 오늘의 미니게임은 총 3라운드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네.
네.
왜 저희가 학생인데 선생님이 학생한테 존댓말합니까?
마음의 편지 같은 게 너무 심해져서 학생한테
얘들아 다들 구독했지? 나 확인할 거야. 일단 이게 적게 해야지 유리한 거니까 약간 그거 아닐까?
점수는 됐고 난 루야 유튜브 구독할 거야. 아니 되어 있고 아니 되어 있고 어떻게 점수 왔다고 유튜브 구독을 취소해?
할 거야?
난 안 그래.
옌룡은 O 고를 거래. X 고를 사람?
아무도 없다면 내가 하지.
민영아? 지금 그러고 보니까 세노랑 앵보가 사라졌는데 둘이 얘기하고 있나 봐.
아저씨. 아저씨.
저게 뭐야?
했어 안 했어?
아, 자, 일로 와보게. 아씨 안 했는데.
안 했어?
그러면 내가 했다로 가고 10초씩 나눠 먹자.
그 어떻게 나눠 먹어 그거를?
너네 데이트해?
어, 아.
아니 우리 비밀 뭐 하는 거야?
너 구독했어 안 했어?
땡이랑 대화할 사람. 그래서 뭐 고를 거야? 구독했습니다 고를 거야? 안 했습니다 고를 거야?
아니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원래 그 부모 자식 간에도 투표에 대해서는 알려주지 않는 거라고 했는데.
아니 우리 소수결 게임이잖아! 민영아, 넌 뭐 고를 거야?
나 방금 애들이 뭐 하자 했는데 내가 O였는지 X였는지 기억이 안 나.
<laughs> 너답다, 너답다.
그냥 웃기려고 한 소리가 아니라.
모구구 기빨렸대.
구구야, 우리가 부담돼? 구구야, 합방이 어려워? 구구야, 숨 막히니? 구구야, 우리 혹시 오늘 합방하는 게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1라운드 투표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투표 결과는요, 6대 4로 갈렸습니다. 공개해주세요.
뭐야! 이거였어? 안 한 사람들! 내가 다 기억할 거야. 아니 세노 했다러 간다며?
왜 나한테 거짓말 쳐?
미안해. 사실 뻥쟁이였어.
아니 이럴 수가!
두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오!
핸드폰 사업 접었는데.
아하! LG 핸드폰이 디자인이 얼마나 예뻤는데! 니들 그거 알아? 옛날에 스마트폰은 배터리가 분리가 됐어요, 이 사람들아. 룰루룰루루.
뭔가 약간 오히려 LG를 사람들이 많이 안 선택할 것 같은 이미지여서 LG를 많이 고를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이건 갤럭시야.
저런 애들이 LG 고른다.
소신을 지켜.
그럼 나한테만 말해주라.
목소리 좋다. 크게 말해줘, 쿠키야. <laughs> 유일한 낮은 톤이라서 너무 행복해. 나 귀가 안정돼.
말해주라.
아이폰 얘기가 많이 안 나온단 말이지. 근데 뭔가 다들
웃기시네. 그래놓고서 LG 할 거면서.
갤럭시 할 거라니까?
웃기고 있네. 그러면서 LG 할 거면서.
아니 최고의 핸드폰은 갤럭시니까.
아, 고민되니까 진짜. 갤럭시를 골랐을까?
호신 지키면 나는 갤럭시 고르고 싶긴 한데.
일로 와봐.
왜?
중요한 얘기가 있어.
나 내일
모아서 냉삼고.
LG 이런 식으로 각인을 시켜버리면.
자, 놀라운 소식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
한 사람만 나온 선택지가 존재했다는
오! 진짜?
2라운드 결과 공개해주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빠르게 고르시죠.
예, 저는 LG 하도록 하겠습니다.
LG 알겠습니다.
다다다다다다. 와! 나야! 나야! 아, 나 11점이야. 나 갤럭시. <laughs> 갤럭시 미안해.
마지막 3라운드 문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진짜 최고의 플랫폼은.
야!
이거 탈락전이야. 이거 숲 안 고르면은 사라지는 거야.
혹시 다음에는 콘텐츠 지원을 받을 생각이 없는 거니?
괜찮아. 나는 숲 고르면 돼. 나는 이미 전 라운드에서 10점 얻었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말해놓고 있다가 트위치 이러는 사람은 없겠지. 혹시 최고의 플랫폼은 치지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저는
유일하게 치지직에서 단독 송출하시는 분이시잖아요.
아, 저는
그거는 빼고 고르셔야죠.
숲은 아니다.
와, 숲은 절대 아니다. 플랫폼도 아니다. 플랫폼도 아니다.
왜 괴롭혀요?
나랑
나랑
뭐야, 저 밖에 봐봐. 그때 그 색깔과 비슷한 것 같네.
뭐야 이거 1대1 전담 마크 5959 뭐야? 나 이거 기분 좋아. 이거 그 약간 그거 아니야? 핑크 그거 아니야? 이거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거 나 꼬시는 거 아니야? 이거 나 결혼하자는 거 아니야? 이거 나 애 낳자는 거 아니야?
나 갈게.
나 이거 셋째까지 낳자는 거 아니야?
나 갈게. 나 갈게.
앵보야, 이적할 생각 있어?
뭐가?
하지만 우리는 유튜브, 치지직, 트위치 모두를 사랑한다는 점.
맞아 맞아.
이거 숲 컨텐츠인데 상금 안 받을 건가 봐.
어쩌?
자, 그럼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돼. 5번? 뭔가 느낌이 좋지 않아?
마녀가 지금 마법 배우고 있다.
아!
아니야. 와! 와! 와!